친구들 안녕! 지금은 가정예배 시간이에요. 가족이 모여 하나님께 예배 드리길 원해요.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 드릴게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빨강 노란 꽃들은 예쁜 향기 나지요. 동글 동글 과일들은 새콤달콤 향기 나지요. 우리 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빨강 노란 꽃들은 예쁜 향기 나지요. 동글 동글 과일들은 새콤달콤 향기 나지요. 우리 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우리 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우리 4월의 말씀 외워볼게요. 선생님이랑 같이 천천히 외워볼게요. 4월의 말씀 나와라 뿅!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하늘에는 평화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누가복음 19장, 19장 38절 말씀, 38절 말씀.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빌립은 에티오피아 신하를 만났어요. 신하는 말씀을 읽고 있었지만 그 내용을 알지 못했어요. 어린 양처럼 말없이 끌려갔고, 아, 무슨 말이지? 너무 궁금해. 그때 빌립이 다가와 말씀을 알려주고 복음을 전해주었어요. 어린 양처럼 끌려가신 분은 예수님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아하! 말씀을 깨달은 신하는 빌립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성령님은 오늘도 우리를 깨닫게 하세요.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이 계셔서 우리가 믿음의 어린이로 자라날 수 있어요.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도와주세요. 아이를 품에 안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성령님, 우리 아이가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해주세요. 이번 주 아이를 위한 축복 기도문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아이가 성령님이 빌립을 에티오피아 신하에게 보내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성령님이 우리 아이와 함께 하셔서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항상 함께 하심을 느끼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주신 선물 아가야 사랑해. 엄마에게 주신 선물 아가야 사랑해. 성령님을 마음에 삶으로 예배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해요. 하나님 주신 선물 아가야 사랑해. 우리에게 주신 선물 아가야 사랑해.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 기억나나요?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님 스티커를 우리 책에 나오는 친구들에게도 붙여줄 거예요. 책 맨 뒤에 있는 스티커를 사용해서 붙여줄게요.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여자친구 마음속에도 남자친구 마음속에도 성령님이 함께 하세요. 그리고 어린이집에 다니는 친구들에게도 성령님께서 항상 함께하고 계시답니다. 우리 친구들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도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항상 함께 하세요. 우리 친구들 언제 어디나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나요? 선생님 따라 같이 기도해 볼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하나님,
성령님을 통해
성령님을 통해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남은 한 주도 성령님과 함께하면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선생님이랑은 다음 예배에 다시 만나요. 바이!